오늘의 출근길. 오랜만에 날씨가 좋아서 기분이 좋네요. 저 멀리 바다가 보이죠? 저 해안도로 쪽으로 출근을 할 거예요. 고양이 발견! 여기가 화장실인가 봐요. <laughs> 저는 고양이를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고양이를 보면 너무 귀여워요. 출근길에 시간이 남아서 카페를 들리기로 했어요. 여긴 노을 질 때 오시면 진짜 최고랍니다. 빵 종류가 다양하고 맛있어서 제가 진짜 좋아해요. 몰랐는데 에오마르 뜻이 정말 좋더라고요. 아직 십일월 십구일인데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어요. 이렇게 큰 트리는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괜히 만지작거리게 되는 거 있죠?
귀여워.
일 층에서 기다리는 중. 사진도 찍어주고.
마치 스테이크 써는 것처럼.
<laughs> 이거 자르긴 힘들어도 진짜 맛있어요. 다시 열심히 걸어볼까요? 제가 제주도 왔을 때 제일 반했던 게 이런 제주스러운 나무랍니다. 요 해수욕장은 모래가 흑색이라서 검은 모래 해변이에요. 고양이가 진짜 많은 동네랍니다. 이 친구들은 사이가 정말 좋나 봐요. 한번 귀엽다고 만졌다가 물렸어요. 조심조심. 이곳에서 웨딩 촬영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오늘 갈매기들 모임인가 봐요. 전 여기서 빨래하시는 모습을 처음 봤어요, 오늘. 벌레! 출근길이 올레길 코스라서 이런 끈이 곳곳에 있어요. 이 길이 특히나 제주스러워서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길이에요.
원래는 진짜 풍성한 나무였는데 다 잘리고 다시 태어나는 중이에요. 차 없는 시골길이지만 그래도 항상 차 조심해야겠죠? 도착! 고객님들께서 매장에 오시는 길이 힐링 그 자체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유동인구는 없지만 나름 만족하며 지내고 있답니다. 앞치마를 맸으니 이제 열심히 일을 해야겠죠? 다음에 또 뵐게요.